영상 유포 없어 성폭력처벌법은 적용 안 해. 이르면 24일 영장심사 구하라 씨와 전 남자친구 최종범 씨, 연합뉴스 DB. 서울는 연합뉴스, 이효섭 기자는 경찰이 가수 구하라 27 씨의 전 남자친구 최종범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. 서울 강남경찰서는 22일 최 씨에 대해 19일 협박상해 강요 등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서울중앙지검이 오늘 영장을 법원에 청구했다고 밝혔다. 최 씨는 지난달 13일 구 씨와 쌍방폭행을 주고받은 뒤 구 씨에게 과거 함께 찍었던 사적인 영상을 전송하면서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다. 당초 이 사건은 두 사람의 쌍방폭행 진실 공방으로 진행됐다. 그러다 구씨 측이 지난달 27일 최 씨를 강요 협박 성폭력처벌법 등 혐의로 추가 고소하면서 최 씨의 리벤지 포르노, 사귀던 연인과 헤어진 뒤 복수를 목적으로 두 사람의 사적인 영상이나 사진을 인터넷 등에 동의 없이 공개하는 행위, 사건으로 비화됐다. 경찰은 이달 2일 최 씨 자택과 자동차, 직장 등을 압수수색했고 휴대전화 등 전자장비를 디지털 포렌식 복구해 증거를 확보했다. 경찰은 구 씨는 3차례, 최 씨는 2차례 소환한 다음 17일 오후에는 구 씨와 최 씨를 동시에 불러 각자 진술이 엇갈렸던 부분에 관해 대질조사도 진행했다. 수사 결과 경찰은 최 씨가 영상을 외부에 유포한 정황은 없다고 판단해 구속영장에 성폭력처벌법 위반 혐의는 적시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. 그러나 경찰은 최 씨가 구 씨를 손찌검한 정도는 단순 폭행이 아니라 상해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. 또 영상을 보내거나 무릎을 꿇리는 등 행동은 협박 및 강요죄 구성요건에 충분한 것으로 봤다. 최 씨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, 영장실질심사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. 이르면 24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릴 전망이다. 하이요. @yna.co.kr 2018년 10월 22일 15시 14분.